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둘, 셋!
Best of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정규 앨범으로 돌아온 만큼 아, 기분도 아주 남다를 것 같은데요. 소감이 어떠신지요?
네, 저희가 이제 데뷔 이 년 조금 넘었죠. 네, 그 정도 만에 첫 정규 앨범으로 나왔는데요. 그만큼 저희가 더욱더 심혈을 기울이고 또 많은 노력을 담고 또 많은 분들께서도 같이 이렇게 노력을 해주셔서 나온 앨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어, 그 점에 대해서 좀 집중해 주시고, 그리고 아홉 곡으로 이제 트랙들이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는데 한 곡 한 곡 전부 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우리 선우 씨의 멋진 컴백 소감이었고요. 이제 무대를 보고 나니까 정말 타이틀곡 제목처럼 전과는 다른 무언가를 드러냈습니다. 예, 굉장한 카리스마가 보였었는데 아, 비주얼도 그렇고 음악까지 굉장히 성숙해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도 제가 보고 왔는데 이제는 더보이즈가 아니라 더맨즈라고 불러야 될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우리 더비들에게. 좋습니다. 다른 분들 소감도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현재 씨. 네.
네, 안녕하세요. 더보이즈 현재입니다. 네, 작년 팔월 디디디 활동까지는 저희가 청량하고 밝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네, 이번에 정규 앨범 Reveal로 컴백했는데, 어, Reveal은 저희가 이제 숨겨두었던 본 모습을 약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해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또 팬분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해 주실 거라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한번 활동해 볼 생각입니다.
네.
네, 좋습니다. 비주얼적으로도 큰 변화가 있어서 우리 더비들이 벌써부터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영훈 씨가 그 아름다운 쇄골을 다쳤었어요.
네.
쇄골 부상이 있었거든요.
네.
지금은 괜찮은 건가요? 이렇게 함께 무대를 보여주셨는데.
네. 지금은 거의 다 호전이 된 상태고요. 그리고 멤버들이 안무를 진행할 때 제가 그때 회복 중이어서 함께 참여를 하지 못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멤- 도중에 무대를 하다가 도중에 빠지고 그러는데 그래도 저는 여러 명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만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훈 씨 고마워요. 이렇게 잠깐이라도 함께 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무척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번 앨범 타이틀 Reveal은 어떤 의미인지 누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Reveal.
Reveal은 드러내 보이다라는 사전적 의미가 있는데요. 어, 저희 더보이즈만의 반전 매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더보이즈가 데뷔 이후에 정말 큰 변신을 했거든요. 정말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한 다양한 스타일, 그리고 저희의 성장, 그리고 가능성들을 아낌없이 드러낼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상현이었습니다.
예, 우리 상현 씨 아주 의지가 돋보입니다.